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게임을 항상 같이 진행해가는 우모엠입니다. 자, 오늘은 모마가 아닌 다른 게임 레알팜이란 게임을 한번 소개해보고 이 게임에 대해서 좀 몇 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 게임은 이렇게 말 그대로 농사 게임 레알팜입니다. 이렇게 농사 짓고 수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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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가지고 짓는, 여기다가 농사 짓는 것도 상당히 씨앗 이렇게 또 심어놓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게임은 뭐 그렇게 어떻게 보면 어려워. 이렇게 온도 관리, 영양 관리 그런 것도 하면서 또한 사람들도 이렇게 뭐 이장 있고 청년회장, 부녀회장 그렇게 있으면서 현실성을 참 많이 살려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게임이 좋게 농사 그거는 진짜 현실성 반영을 잘했고요. 이 게임이 최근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면 뭐가 따릅니까? 당연히 사전 등록이 따르기 마련이죠. 자, 사전 등록은 제가 물론 공식 사이트가 하나쯤 있을 수도 있지만 귀찮잖아. 아니요, 공식 사이트도 없을 수도 있어. 자, 제가 추천드린 건 바로 이 앱 겜톡톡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자, 이 앱은 스토어에 그냥 겜톡톡 바로 쳐주세요. 그냥 바로 메뉴에 나옵니다. 여기서 설치하시면 아주 쉽게 금방 끝납니다. 용량도 얼마 안 됩니다. 바로 열고, 자, 이거 사전 등록을 하면은, 자, 딱 듣기로는 자세히 저도 이 게임을 방금 시작해서 사실 잘 모르겠지만 10만원 상당의 쿠폰을 준답니다. 자, 회원가입은 그냥 여기 가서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할 때 추천인란에 우무마 M 써주시면 고맙게 생각하겠지만 귀찮으시면 패스하셔도 상관없지만 써주시면 아마 100배인가 더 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가입이 됐으면 이렇게 계정이 생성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계정이. 자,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가야 쿠폰을 얻을 수 있을까요? 자, 쿠폰 바로 쿠폰 창 가면은 여기 메뉴에 지금 떠 있어요. 아예 이 게임이 이렇게 이 레알팜 찾아 들어가셔서 사전 등록 버튼만 누르시면 단돈 까는데 10초, 가입에 10초, 이거 찾아오는데 5초야. 30초도 안 돼서 쿠폰 신청이 끝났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쿠폰이 출시하면은 쿠폰 번호를 받아서 입력하면은 이렇게 많은 10만원 상당의 특별 패키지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자, 쿠폰 입력은 그러니까 1월 19일쯤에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 그때 오면은 여러분들은 쿠폰 입력하시고 꿀 받아서 이런 것들 많이 받아가지고 더 나은 게임 하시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외에도 겜톡톡은요, 이것만 되는 것도 아니고 또한 이렇게 그 외의 게임 내에 대해서도 사전 등록 서비스, 이런 게시판 커뮤니티 서비스, 공략도 오지게 좋은 공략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쿠키런도 있고 뭐 이런 최신 게임 레알팜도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서도 다양하게 공략도 써주시고, 물론 자기가 공략을 쓸 수도 있습니다. 공략에 자신이 있거나 이 게임에 대해 잘 아시는 분들은 공략을 새로 쓰셔도 되고 합니다. 자, 이렇게 좋은 자료들도 많고 쿠폰도 쉽게 얻고 좋은 커뮤니티 활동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리고 또한 같이 할 수 있는 gametalktalk 지금 바로 찾아주세요. 그 10만원 상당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뵈는 좋은 앱이라고 저는 이걸 3년째 애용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레알팜 이로써 레알팜 사전 등록 쿠폰에 대해 오늘 여러분 최근에 이슈가 많이 떠오르고 있다는데 한번 설명해드렸고, 이로써 다들 좋은 아이템 더 많이 받아서 즐거운 게임 할 수 있길 바랄게요. 우마 M. 이거 어떻게 끄더라?